보드 스탠스 방향과 bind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gular stance와 goofy stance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스노보드에서 스탠스를 결정해야 하는데 보통 오른손잡이는 regular stance를 많이 취합니다. 왼손잡이는 구피 스탠스를 많이 취합니다. 오른손잡이가 regular stance를 취하고 본인에 따라서 goofy stance도 취할 수 있습니다. 왼손잡이도 보통 goofy stance를 취하지만 regular stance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에게 맞는 스탠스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개인에 따라서 스탠스를 결정할 수 있는데 본인이 snowboard를 한번 타보고 방향을 결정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스탠스에서 주로 사용하는 발의 위치는 보드 진행 방향의 뒷부분에 두게 됩니다. 초보자는 regular stance를 많이 취하게 됩니다. 이 스탠스를 결정할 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면 좋습니다. Regular stance입니다. Regular stance는 보통 오른손잡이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첫째, 오른손잡이가 걸을 때 왼발이 먼저 앞으로 나갈 경우 이럴 때 regular stance를 취합니다. 누군가 등 뒤에서 밀었을 때 앞으로 내딛는 발이 왼발일 경우에 regular stance를 취합니다. 오른손잡이도 구피 스탠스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드가 있고 진행 방향이 결정이 되면 앞쪽이 nose 부분이 됩니다. 뒤쪽이 tail 부분이 됩니다. Regular stance는 진행 방향을 보고 왼발이 앞쪽 발이 됩니다. 뒤쪽이 오른발이 됩니다. 그래서 regular stance는 진행 방향을 보고 왼발이 앞쪽이 됩니다. Nose 부분 앞쪽이 됩니다.
구피 스탠스입니다. 구피 스탠스는 보통 왼손잡이가 많이 사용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왼손잡이가 걸을 때 오른발이 먼저 앞으로 나갈 때 goofy stance를 선택을 합니다. 누군가 등 뒤에서 밀었을 때 앞으로 내딛는 발이 오른발일 경우에 구피 스탠스를 선택하면 됩니다. 왼손잡이도 regular stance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보드가 있고 진행 방향이 결정이 되면 오른발이 앞쪽으로 갔을 때 nose 부분에 오른발이 있을 경우에 goofy stance라고 합니다. 오른발이 앞쪽, 왼발이 뒤쪽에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오른발이 앞쪽일 경우에 진행 방향을 보고 오른발이 앞쪽일 경우에는 goofy stance라고 합니다. 스탠스 길이입니다. 스탠스 길이는 각 홀의 insert hole이 4개의 중점에서 중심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보드가 있고 보드 앞부분과 뒷부분을 보게 되면 이 hole들이 보입니다. 이 hole들이 insert hole입니다. Insert 앞에 있는 insert hole의 네 홀의 중심점, 뒤쪽에 있는 insert hole 중에서 4개의 중심점에서 앞쪽과 뒤쪽 간의 거리가 스탠스의 길이가 됩니다. 스탠스의 길이가 정해지면 binding 각도를 정해주면 되는데, 자신에게 맞는 보드 진행 방향의 앞발과 뒷발의 각도를 세팅하면 됩니다. Binding의 디스크를 보면 일반적으로 삼각형 모양이 있는데 한 눈금의 각도는 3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스노보드 기본 자세입니다. 스노보드를 탈 때 기본 자세는 몸의 중심은 스노보드 deck의 중앙에 무게중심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시선은 보드 진행 방향의 끝쪽을 봅니다. 시선은 보드 진행 방향의 손끝을 향해주면 됩니다.
어깨는 보드 진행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시선과 같은 방향을 향해 줍니다. 두 팔을 양쪽으로 벌리고 항아리를 안고 가볍게 앉는 자세를 취해주면 됩니다. 체중 이동입니다. 체중 이동은 보드의 진행 방향으로 체중을 옮기게 되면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슬로프에서 보드를 신지 않고 둘 때에는 보드를 뒤집어 놓아 미끄러지지 않게 해줍니다. 스노보드 스탠스 종류입니다. 먼저 덕 스탠스입니다. Duck stance는 보드 진행 방향 기준으로 진행 방향이 결정이 되면 앞발인 왼발, front라고 하죠. 왼발이 플러스 각도를 가지는 겁니다. 플러스 15도의 각도, 뒷발인 오른발은 마이너스 15도 각도로 세팅되는 것을 말합니다. 뒷발이 마이너스 15도로 세팅된 것을 duck stance라고 합니다. 왼발이 플러스 15도, 오른발이 마이너스 15도로 세팅된 것을 duck stance라고 합니다. 이 스탠스의 장점은 switch riding에 유리하고 trick user들이 사용을 합니다. 플랫 스탠스입니다. 또는 프론트 스탠스라고 합니다. 보드 진행 방향에서 보드 진행 방향이 결정이 되면 앞발, 왼발은 플러스 15도의 각도를 유지를 합니다. 뒷발, 오른발은 각도가 0도로 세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flat stance 또는 front stance라고 합니다. 이 스탠스는 초보자용 스탠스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포워드 스탠스입니다. 포워드 스탠스는 보드 진행 방향으로 봤을 때 왼발 앞쪽에 있는 발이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고 오른발 뒤쪽에 있는 발이죠. 오른발도 플러스의 각으로 세팅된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forward stance라고 합니다. 이것은 carving에 유리합니다.
알파인 스탠스입니다. 알파인 스탠스는 보드 진행 방향으로 보아서 앞발, nose 부분에 있는 왼발이 앞발이 되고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뒷발인 오른발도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앞발도 플러스의 각도, 뒷발도 플러스의 각도로 세팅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스탠스는 알파인 스노우보드에 많이 사용합니다. 이러한 스탠스는 개인이 타보면서 각 개인에게 맞춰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덕 스탠스, 플랫 스탠스 또는 프론트 스탠스, 포워드 스탠스, 알파인 스탠스가 있습니다. Duck stance는 보드 진행 방향으로 보아서 nose 부분의 왼발, 플러스의 각, 오른발 뒤쪽 있죠. 뒤에 있는 오른발이 마이너스 15도 각도를 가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앞발은 플러스 15도, 뒷발은 마이너스 15도 각도로 세팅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플랫 스탠스입니다. 보드 진행 방향으로 보아서 nose 부분에 왼발이 있습니다. 플러스 15도의 각도를 가지고 오른발은 뒤에 있으면서 각도가 0도입니다. 이 스탠스가 flat stance입니다. 포워드 스탠스입니다. 포워드 스탠스는 보드 진행 방향으로 보아서 왼발이 nose 부분이 앞쪽에 있고 오른발이 뒤쪽에 있습니다. 앞발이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고 뒤에 있는 발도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알파인 스탠스입니다. 보드 진행 방향으로 보아서 왼발 앞부분에 앞에 있는 발, 왼발이 nose에 위치해 있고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뒤에 있는 오른발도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이 스탠스가 알파인 스탠스입니다.
Riding 방향과 binding의 각도입니다. Riding 방향에 따라서 regular stance와 goofy stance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Regular stance는 오른손잡이가 많이 이용을 하고 진행 방향으로 앞발은 왼발이 됩니다. 구피 스탠스입니다. 왼손잡이가 많이 이용하고 진행 방향으로 앞발은 오른발이 됩니다. Binding의 각도입니다. 덕 스탠스, 플랫 스탠스 또는 프론트 스탠스, 포워드 스탠스, 알파인 스탠스가 있습니다. Duck stance는 보드 진행 방향 기준으로 앞발인 왼발의 각도가 플러스 15도 각도, 뒷발인 오른발의 각도가 마이너스 15도 각도로 세팅된 것을 말합니다. Flat stance입니다. 보드 진행 방향으로 앞발, 왼발이죠. Front에 있는 발의 각도는 플러스 15도 각도가 되고 뒷발, 오른발이 되겠죠. 오른발의 각도는 0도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포워드 스탠스입니다. 보드 진행 방향으로 앞발, 왼발의 각도는 플러스의 각도, 뒷발, 오른발의 각도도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알파인 스탠스입니다. 보드 진행 방향으로 앞발, 왼발의 각도가 플러스의 각도, 뒷발의 각도도 플러스의 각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Binding의 각도와 스탠스 길이의 특징입니다. 앞발 binding 각도가 플러스 각이 되면 넓은 시야 확보에 좋습니다. 마이너스 각이 되면 엣지의 전환에서 체중이 강하게 전달이 됩니다. 뒷발 binding의 각도입니다. 플러스의 각은 free riding, 알파인 snowboard에 적합합니다. 마이너스의 각은 duck stance, switch riding에 유리하고 턴과 carving에는 불리합니다. 0도입니다. Flat 세팅, 턴과 switch riding에 적합합니다. Binding의 스탠스입니다. 길어지게 되면 안정적인 landing과 밸런스에 유리합니다. 밸런스 유지할 때 편리합니다. 짧아지면 턴과 carving에 유리하고 밸런스에 불리합니다.
High back rotation과 forward lean입니다. High back forward lean은 자신에게 맞는 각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High back의 각도 조절은 엣지에 전달되는 힘의 정도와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Binding high back의 각도가 커지면 엣지에 많은 힘을 전달하게 됩니다. 무릎이 낮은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형성이 됩니다. Binding high back의 각도가 작아지면 편안한 riding의 자세가 되고 엣지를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High back은 heel edge에 평행되게 세팅하는 것이 좋습니다.